어머, 우리 원경아, 안 피곤하니?
어머님 웬일이시죠?
아이고, 내가 딸이 없어서 우리 원경이를 이제 딸처럼 키우려고.
괜찮으시겠어요? 다리 병신 딸인데 말이죠.
어머, 누가 그러한 말을 했다고 그러니? 나는 그저 우리 종현이가 고생할까봐 자식 걱정하는 마음에 격해져서 말한 거야.
엄마 너무 속보이네. 너무 태세전환이 빠른 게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야? 나는 원래 원경이 너무나 이뻐했어.
어머님 아니 김 여사님, 그만하시죠. 저는 댁 같은 어머님 두기 싫거든요.
원경아, 김 여사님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 어제 저희 아빠가 타고 온 차부터 입은 옷 그리고 아버님 회사랑 연결된 거 아시고 이런 거 다 알아요.
그러게 말이야. 그런 거였으면 진작에 말하지 그랬니? 아버지 차 말이야. 그거 한국에 몇 대 없는 한정판 차이더구나. 그리고 아버님부터 가족들 모두 진짜 부자들만 입는다는 명품이던데 맞지?
엄마 그건 또 어떻게 알았어?
내가 또 보는 눈이 있잖니. 그리고 너네 아버님이 운영하시는 농장이 그렇게 큰 거인지 몰랐네. 회사까지 같이 운영하시고 대단하시다. 지역 유지라고 하던데 그러면 그 지역에서 가장 부자라는 소리잖니.
대단하시죠. 어머님 말대로 다리 병신인데 말이죠.
아니, 얘는 그런 말 하면 못 쓴다. 누가 그런 말을 하니?
엄마 그만해. 내가 너무 창피해 그만하라고.
종현 씨 괜찮아. 어차피 다시는 안 볼 여자인데.
원경아, 그게 무슨 말이냐?
어머님이 저희 아빠한테 그렇게 말하시고도 저 보시려고 했어요? 왜요? 알고 보니 제가 엄청 부잣집 딸이고 아버님 회사에서 가장 크게 납품하고 있는 곳이 바로 저희 아빠 회사라는 거 알아서 그러신 거잖아요.
아니 뭐, 네가 처음부터 말했으면 되었잖아.
제가 왜요? 제가 이렇게 잘 산다는 거 종현 씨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맞아, 엄마. 나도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사귀는 동안 한 번도 집에 안 데려가길래 그냥 아버님 다리가 불편해서 그런 줄 알았고 이렇게 부잣집 딸인지는 전혀 몰랐어.
그래서 제가 더 종현 씨를 사랑한 거죠. 누구처럼 거칠애로 사람 판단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봤으니깐요.
내가 미안해. 응? 원경아? 우리 그만 잘 지내보자.
김 여사님, 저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그러니 당신이 내 결혼식에 오지 않았으면 해. 아버님부터 종현 씨도 다 동의했어.
뭐? 아들 결혼식에 내가 왜 못 가니?
우리 아빠랑 오빠 회사랑 농장의 직원들도 올 거고 아는 것처럼 지역 유지라서 엄청 많은 사람들이 올 거라서 말이야. 당신처럼 인간 말종인 사람이 와서 뭘 흐리는 거는 싫거든.
너 아무리 그래도 말이 그게 뭐니?
엄마, 나 이제 엄마랑 인연 끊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제 평생 보지 말고 살자. 아버지도 엄마랑 이혼 준비하신댔어.
아참, 종현 씨 형님네도 저희가 작은 가게를 서울에 내드리기로 했어요. 저는 누구처럼 돈 없다고 무시하지 않거든요.
내가 잘못했어. 애들아, 나 그냥 버리지 마.
그 이후로 아버님은 어머님과 이혼을 하셨고 저희는 아버지를 모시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사건의 전말을 아셨지만 사위의 어머니이기에 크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인연을 끄는 것에 대해서 화를 내시거나 다그치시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던 전 시어머니는 여전히 사람들에게 잘 살고 있다고 거짓말하면서 지낸다고 하네요. 언제쯤 철이 들런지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돌싱이 된 돌싱 이 년차 워킹맘입니다. 남편은 연애 초부터 결혼하자고 매달렸었죠. 처음에는 부담이 되었지만 서글서글하고 다정한 성격의 이 정도 남자면 평생을 같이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그 서글서글하고 다정한 성격은 모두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결혼 후에 남편은 백팔십 도 변하더군요. 맞벌이지만 집안일, 육아는 모두 다 제 일이었습니다. 저는 친정엄마가 아니었다면 진작 이혼했을 거예요. 혼자 계신 엄마가 집에 자주 오셔서 아이도 봐주고 살림살이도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하지만 십 년이 세월이 지나고 엄마가 아프시기 시작하시면서 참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며느라 잘 지내고 있니?
어머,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네 남편한테 이야기를 들었다. 사돈 어르신이 아프시다며?
네, 맞아요. 엄마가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그래도 제가 병간호 하다 보면 나아지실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네가 병간호한다고? 딸이 왜 엄마를 모셔? 너네 오빠도 있잖니?
그래도 저희 아이를 십 년간 키워주시고 살림도 해주셨는데 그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요.
애비가 밖에서 사업하는 사람인데 집에 아픈 사람 두는 거 아니다. 친정 오빠에게 보내드리던지 아니면 요즘 좋은 요양원도 있지 않냐?
어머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됐고, 당장 사돈어른 치워라.
여보, 오늘 어머님이 전화가 오셔서 말이야. 엄마를 오빠나 혹은 요양원에 보내라고 하신 거 있지? 너무 하신 거 아니야?
사실 나도 그 생각에 동의해. 아니, 나도 사업을 하고 바쁜데 어머님을 누가 돌봐? 자기도 일하는데. 그러면 병원비부터 요양사비까지 우리가 다 모두 부담해야 하잖아. 사실 지금 회사도 힘들고 나는 부담스러워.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우리 결혼하고 애 낳고 나서부터 내 몸조리부터 육아에 살림까지 해주셨는데 그게 지금 할 말이야?
사실 그건 장모님이 좋아서 하신 거지. 그리고 우리랑 사시면서 장인어른이 남겨주신 재산도 한 푼도 안 쓰시고 우리가 번 돈으로 생활비로 다 나갔잖아. 우리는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
무슨 말이 그렇게 해? 십 년간 혁이 돌봐주시면서 엄마가 쓰면 썼지 전혀 안 썼다고 말할 수 있어? 혁이 태어났을 때 병원비도 엄마가 내주고 키우면서 장난감이다 옷이다. 솔직히 우리 엄마가 사준 게 더 많아. 어머님은 뭐 하셨는데? 기꺼이야 오셔서 이쁘다고만 말만 하셨지 해주신 거 있어?
너 말 웃기게 한다? 우리 엄마가 뭐 해줘야 되는데? 할머니라고 뭐 다 돈으로 해줘야 해? 물질적으로만 하는 건 아니잖아. 그리고 우리 결혼할 때 우리 엄마가 너한테 각종 예물이며 엄청나게 해줬는데 무슨 소리야?
어이없다. 그래서 당신은 안 받았어? 뭐 무슨 명품 시계 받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해줬잖아. 그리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사업한다고 회사 그만둘 때에도 나는 싫다고 했는데 엄마가 그래도 당신 믿어보라고 해서 시작했잖아. 그리고 엄마가 초반에 자금 빌려준 거 아직 갚지도 못했고 우리 엄마 오빠한테 보낼 거면 그 돈 당장 갚아.
어이가 없네? 야, 너네 엄마만 해줬냐? 우리 엄마도 너 결혼할 때 해준 거 다시 내놔. 진짜 웃기지도 않네. 아무튼 나는 아픈 너네 엄마 모시고 살 생각 없으니까 따로 데리고 살던가 아니면 네가 알아서 다른 데로 모시던가 해. 나는 절대 못해. 네가 굳이 모신다면 나는 혁이 데리고 우리 집 가서 살 거야.
당신이 아이를 키우면서 한 게 뭐 있다고 형리를 데려가? 사업한다 치고 주말에도 매일 같이 나가서 골프 치고 아빠 대신해서 놀아준 사람은 바로 엄마랑 나야. 키워도 내가 키워.
무슨 소리야. 형리는 우리 집 사대 종손이야. 그런데 네가 왜 키워? 그리고 경제적으로 능력도 내가 더 낫고 그러니 내가 키우는 게 맞지?
좀 전에는 돈 없다며? 그런데 무슨 당신이 키운다고 하는 거야.
그거야. 지금 어렵다는 거지 내가 계속 어렵겠어? 아무튼 형리는 내가 키울 거야. 아픈 사람 곁에서 내 아들 키울 수 없어. 네가 엄마라면 생각 좀 하고 살아.